투자 전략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 이 영상 꼭 봐주세요. 오늘은 워렌 버핏의 놀라운 투자 비법을 알아볼 거예요. 제가 처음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를 알게 됐을 때 A 주식 가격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주당 가격이 수십억 원이 넘더라고요. 다행히 일반 투자자들을 위해 B 주식도 있는데 가격이 훨씬 저렴해요. A 주식과 B 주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바로 의결권과 가격이에요. A 주식은 의결권이 더 많지만 가격이 어마어마하고 B 주식은 가격 부담은 적으면서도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마치 옛날 엽전과 지금 동전처럼요. 자, 그럼 배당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아요. 버핏은 배당금을 주는 대신 그 돈을 회사에 재투자해서 회사 가치를 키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주주들에게 더 이익이라고 믿거든요. 게다가 배당금을 받으면 세금도 내야 하잖아요. 버핏은 그런 세금 걱정 없이 투자를 키워주는 거죠. 또한 버크셔는 자사주 매입을 통해 주가를 높이는 전략도 사용해요. 주식 가치가 올라가면 우리 투자자들의 수익도 더 커지겠죠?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버크셔 해서웨이의 연평균 수익률은 거의 이십 퍼센트에 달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수익률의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놀라운 성과죠. 마치 김연아 선수처럼 꾸준히 최고의 실력을 보여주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가 버핏에게서 배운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장기 투자의 힘이에요. 튼튼한 기업에 투자하고 시간을 들여 꾸준히 투자하면 큰 결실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버핏처럼 투자의 고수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저와 함께 투자 여정을 시작해봐요.